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입니다. 오늘도 비트로드 이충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저희는 주요 경제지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예, 어, 주가가 오르고 있어요. 예, 그 에스앤피 오백이 어, 삼천구백, 한 사십팔, 오십. 어, 일단 사천 원을 찍겠죠. 예, 사천까지 찍을 것 같고, 지금 뭐 아시는 대로 그, 어, 경기 부양책이 통과된다는 걸 전제로 오르고 있습니다.
사천까지는 찍을 것 같고요.
예, 그렇게 오르고 있고요. 어, 금이 뭐 계속 지지부진입니다. 예, 예, 금이 그 미국 입장에서는 금이 오르면 안 돼요.
네, 계속 횡보하네요. 네.
예, 그게 달러가 약해지면서 금이, 금값이 튀게 되면은 달러 약세가 더 가속화되기 때문에 그래서 인위적으로 지금 누르고 있거든요.
음.
선물 시장, 예, 선물 시장에서 뭐 규제하고 증거금 높이고 레버리지 낮추고 하면서, 예, 그러고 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오르고 있으니까, 예, 좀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누르고 있는 상황.
미국 <laughs> 입장에서는.
금을 눌러놨더니 비트코인이 지금 쭉쭉 오르고 있네요.
아, 예, 그렇죠. 어, 유가도 엄청 오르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주요 암호화폐 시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예. 어, 점유율이 육십육 점 육사 퍼센트고요. 예, 점유율이 육십 퍼센트에서 조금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육십.
한 오십구까지도 내려갔다가, 예, 육십까지, 육십일 퍼센트 초반까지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어, 비트코인 가격, 어, 오천이백팔십만 원, 예, 한화로 이렇고, 비트코인이 지금 그 오만 달러를 막 넘으려고 막 하다가, 그러니까 한 오, 한 오천사백까지 막 넘으려고 하다가, 어, 어제 또 밤에 조금 떨어진 상황인데, 어, 주말 사이에 회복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는데 예상대로 어느 정도 회복은 했는데, 어, 또 바로는 또 못 치고 나가는 상황, 예, 그런 상황인데, 어, 비트코인이 뭐 어찌됐건 오르다 보니까 알트코인들은 좀 조정을 받고 있고요.
네. 와. 하다가 지금 네, 어느 정도 회복하고 있고요.
알트코인들이 그동안 뭐 비트코인 오른 거보다 뭐 상승세보다 훨씬 더 뭐 쭉쭉 치고 나갔었죠. 대부분 메이저 알트들이 뭐, 뭐 다, 예, 폴카닷도 그렇고 뭐 에이다 이런 것들이 대표적이죠.
맞습니다. 순환매를 돌았죠.
체인링크, 요 스텔라 루멘, 어, 테조스 이런 것들이, 어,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다가 비트코인이 좀 떨어지니까 조정받고 있는데 이거는 뭐 그 정상적인 조정이다.
네.
예.
맞습니다.
뭐 크게, 크게 떨어진 것도 아니고요.
정상적인 조정.
어, 어차피 그 우량 alt들 같이 있는 알트코인들은, 어, 비트코인 따라서 같이 계속 갈 겁니다.
네. 그럼 과연 비트코인 오만 달러를 돌파할 수 있을지 저희 한번 차트를 보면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예, 어, 비트코인이고요.
네.
어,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죠. 여기서부터. 예, 예, 지금 뭐 삼천육백만 원에서 지지선을 완전히 다지고 이렇게 쭉 올라가서 어떻게 보면 그 이쪽, 이쪽 지금 가격대 오천만 원 전후, 뭐 오천이백만 원에서 사천팔백만 원, 여기도 그 이 정도 이렇게 횡보하면서 지금 계단식 상승하고 있잖아요.
쭉 상승했네요. 네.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모양새가 아주 좋다라고 봅니다. 아주 좋다라고 보고, 어, 일단은 뭐 달러 기준으로 오만 달러가 일 차 목표가 될 거예요.
한화로 오천사백만 원 정도라고 볼 수 있겠네요.
예, 뭐 한 그 정도 될 거고요. 어, 저는 그 이 오천사백만 원, 그러니까 오만 달러 여기를 뭐 여기 지금 이 상황에서 이렇게 그 힘을 모아서 올리는 상황이라면, 어, 오만 달러를, 어, 큰 저항 없이 한, 한 번에 뚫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힘을 응축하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지네요.
예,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을 좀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사시는 것도 좋아요.
네.
이걸 뭐 오만 달러 넘어가고 오천사백만 원 넘어가고 거기서 내가 안착하는 걸 보고 사겠다는 것도 하나의 전략일 수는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지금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 오만 달러 한 오, 오천사백만 원 거기서는 좀 기회가 없을 수도 있다. 살려면 그냥 차라리, 차라리 여기서 사는 것도 지금 자리에서 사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합니다.
훅 올라갈 수도 있군요. 음. 상방으로 방향을 틀 거다라고 생각이 든다면 지금 상황에서 매수하는 것도 좋은 전략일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의 코인 이, 이슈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드 맥칼렙이 이번 주에 일 점 육육억 달러의 리플을 매도한다고 합니다. 리플 매도요. 네, 누구인가요?
아, 네. 어, 리플 전 씨티오죠. 예. 전 그 기술개발 총괄 책임자. 아, 그 리플 처음에 만들 때, 예.
네, 기술 책임자.
아, 예. 개국공신인데 퇴사했죠. 예. 퇴사했죠.
네.
퇴사했으니까 이제 <laughs> 지분을 좀 가지고 나가겠죠. 그게 리플입니다. 그래서 그 제드 맥칼랍은 그 매년 리플을 받아요. 예.
아.
매년 받고, 어, 항상 팔죠.
네, <laughs> 왜 파는지.
어, 모르겠습니다. 뭐 회사에, 전 회사에 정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laughs> 계속 팔고 있어요.
네.
지속적으로 매도, 매도하고 있고, 어, 리플 홀더들 입장에서는 좀 미운 사람이죠. 예, 미운 사람이고 좀 악재고, 어, 이번에 또 막 올해 초부터 막 팔다가 그 에스이씨 사태 때문에 리플이 폭락하니까 또 안 팔아요.
그쵸, 아무래도. 네.
또 안 팔다가 최근에 또 올라왔잖아요.
비쌀 때 팔아야죠.
예, 그러니까 또 팔고, 예, 아주 얄밉죠. 예.
리플 홀더분들 입장에선 정말 미운 털 밝힐 수밖에 없는 인물인 것 같습니다.
예, 어, 예, 그런데 뭐 어차피 이분이 팔 수 있는 물량은 한정돼 있어요. 뭐 무, 무작정 무한정 파는 게 아니라, 예, 그래서 뭐 시간이 지나면 해결될 문제다. 그리고 리플은 사실 뭐 이분이 파는 것보다 뭐 에스이씨 소송이 더 중요한 상황이죠.
더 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렇죠?
예, 예, 그게 뭐 며칠 안 남았으니까 저희가 그 소송 전에 한번 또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소송 전에 한 번 더 리플에 대해서 깊은 얘기 나눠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테슬라에 이어서 세계 최대 투자 은행이죠. 모건 스탠리가 비트코인 투자를 본격화한다고 합니다. 어떤 이슈인가요? 네.
예, 어, 세계 최대 투자 은행이죠. 예, 세계 최대 투자처, 예, 모건 스탠리에서 비트코인 투자를 어, 이제 할 겁니다. 이제 모건 스탠리에서 어, 카운터 글로벌이라는 비트코인 그 투자 그, 그 자회사에서 그 비트코인 투자를 어, 실질적으로 지금 조사를 하고 있어요.
우와. 네. 어, 네.
이 카운터 글로벌이라는 곳은 운용 금액이 백육십육조 정도 된다. 예.
어, 큰 규모네요, 상당히.
예, 그렇죠. 테, 머스크가 얼마 전에 뭐 한 일 점 오조, 육조 그 정도 해서 예, 좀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예, 백육십육조니까 여기서 한 일 퍼센트 정도, <laughs> 일 퍼센트 정도만 투자하셔도 예, 지금 오만 달러는 그냥 넘긴다.
네. <laughs> 네.
<laughs> 예, 그런 상황이고, 어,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런 그 기관이나 기업이나, 어, 은행이나 이런 곳들이 계속 들어올 거예요. 올해 내내 들어올 겁니다, 아마. 예.
맞습니다.
매년 그 매일 저희가 아마 이런 뉴스는 예, 매, 매주 뭐 계속 나올 겁니다.
계속 나올 것 같아요.
예. 엄청, 엄청 좋은 호재고, 예.
저번에
모건 스탠리는 또 워낙 상징성이 크니까, 예.
맞습니다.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물꼬를 튼 거다라고 저번에 얘기하셨는데 맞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제도권 금융사의 관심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마지막 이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마이애미 실험 덕분에 돈으로 변신할 수 있을까요? 네, 마이애미가 비트코인으로도 세금을 받기로 했다고요?
예, 어, 미국은 그 연방제죠. 예, 주마다 그 과세 정책이나 뭐 정책을, 어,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법이 다르죠?
예, 민주주의 국가.
네.
예. <laughs> 마이애미에서 <laughs> 세금을 받겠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으로.
네.
비트코인으로 세금을 받겠다. 이거는 그 비트코인을 화폐로 인정한다는 얘기입니다. 비, 예, 예, 그렇죠.
세금을 걷는다는 뜻이네요. 그죠?
비트코인이, 어, 자산이냐 화폐냐, 어, 이 논쟁은, 어, 더 이상 요즘은 좀 사실 크진 않죠.
네, 사그라들었죠.
요즘은 워낙 자산 시장에서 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비트코인 뭐 굳이 화폐 아니어도 상관없어. 자산으로서 충분한데 뭐 그런 의견도 있는데요.
맞아요.
이 세금을 받는 문제는, 어, 자, 내 자산으로 세금을 못 내죠.
네.
제가 우리 집에 그 소가 한 열 마리 있어. 저걸로 저는 그 자동차 안 받아주잖아요.
세금 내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이게 세금으로 받아준다는 거는 화폐로 인정한다는 얘기예요. 어, 이게 정말 좋은 뉴스고 큰, 큰 의미고요.
큰 의미가 있죠.
어, 정말 좋게 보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어, 납세수단으로 인정해서 비트코인이 화폐의 지위까지, 어, 획득하는, 어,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맞습니다. 화폐로서의 가치도 인정을 받는 비트코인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오늘의 코인 이슈까지 살펴봤고요. 자리를 옮겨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가자!
네, 오늘의 코인 블록 테마 토크 시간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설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잘 보내셨나요?
아, 예, 코인 여왕님, 어, 수익 좀 올리셨어요?
비트로드님? 수익이요? <laughs> 나 혼자 이오스 사고, 나 혼자 이오스 팔고, 나 혼자 지에리플 팔고, 이렇게 매일 울고 불고, 이렇게 나 혼자 후후후후.
예.
저 혼자 뭐 한 건지 모르겠어요.
아, 예. 아, 예.
<laughs>
코인 여왕님, 어, 가사를 보면은 좀, 어, 수익과는 반대 방향으로 <laughs> 가신 것 같은데, 어, 좀, 노래를 워낙 잘하시니까 뭐.
네. 아, 정말. 내가 살면 내리고 내가 팔면 오르고.
예, 예, 예.
제가 또 연휴를 지나고 왔으니까 새해는 또 다른 모습으로 한번 발전하는 모습 해보겠습니다. 이오스 보유자분들도 화이팅입니다.
아, 예.
네.
그런데 그 분장실에 보니까 그 막걸리가 하나 있는데 그 영탁 막걸리라고 <laughs> 써 있던데 <laughs> 예.
네. 막걸리 한 잔.
한 박스가 있더라고요.
네.
뭐죠?
보셨어요?
뭐죠?
저번에 이제 설 특집으로 비트로드님께서 레이븐 코인을 영탁 코인으로 짚어주셨잖아요. 근데 십 일에 방송이 나간 이후로 이백 퍼센트가 폭등했습니다.
아, 네, 예.
어, 너무 놀라운 수익률을 보여줬는데 지금 비트로드님을 한국의 일론 머스크가 아니냐.
아, 네. 네. 아, 일론 머스크.
너무 감사하다고 막걸리를 보내주셨습니다.
아, 네. 아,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제가 나눠서 잘 마시겠습니다.
네.
예, 앞으로도 제가 막걸리 먹고 힘내서, 예, 열심히 <laughs> 맨정신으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막걸리 먹고 힘내서 맨정신으로요.
아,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막걸리 먹고 힘내서, <laughs> 예.
명절 연휴 동안 정말 레이븐 코인이 코인 시장을 뜨겁게 달궜습니다. 에스티오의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는 걸까요? 이천이십일 년 증권형 토큰의 영향력이 과연 커질지 저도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 블록 테마 토크 주제는 바로 레이븐 코인 에스티오 폭등 직전인가, 매수 신호 포착인가, 매도 신호 포착인가, 매매 시점 짚어드립니다. 네, 오늘 매수 시점인지 매도 시점인지 한국의 일론 머스크님께서 <laughs> 짚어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이제
일론 머스크님 부탁드립니다.
아, 자꾸 일, 자꾸 일론 머스크라고 하시니까 제가 부담스러워서.
아, 일론 머스크 싫으시면 일론 마스크라고 해드릴까요?
<laughs> 아, 아, 예, 마, 마스크, 예.
<laughs> 일론 마스크로 자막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아, 예.
네, 향후 자산을 토큰화한다면 레이븐 코인의 미래 가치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어,
제가 명절 동안 한번 레이븐 코인의 가치가 뭘까 고민을 해봤는데요.
예.
일단 첫 번째로는 이 트론블랙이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했죠. 네, 그리고 이 트론블랙의 트위터만 보더라도 레이븐 코인의 가치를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또 두 번째로는 비트코인을 포크한 피오더블유 기반의 피투피 프로토콜을 갖고 있고 사전 아이씨오가 없기 때문에 매우 공정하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또 자산을 쉽게 만들 수 있고 이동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또 네 번째 강점도 있습니다. 아이피에프에스를 통해서 어떤 파일이든지 자산에 붙일 수가 있죠. 또 마지막 강점도 어마어마한데요. 메시지, 또 배당, 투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증권형 토큰에 최적화된 코인이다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강점이 제가 생각한 것만으로도 지금 다섯 가지가 나오거든요.
아, 네.
근데 이런 것들이 좀 동반이 돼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 건지 비트로드님의 분석도 저는 궁금하거든요. 네, 어떻게 보시나요?
아, 어, 제가 봤을 때 지금 레이븐 코인이 이렇게 오르는 이유는 어, 레이븐 코인의 어, 이제 가치를 알아보시는 분들이 어, 점점 생기기 시작해서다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이 레이븐 코인이 어, 지금 코인 여왕님이 소개하셨듯이 이게 탈중앙화되어 있고 뭐 사전 아이씨오도 없고, 그러니까 주인이 없어요. 주인이 없는 프로젝트라서 레이븐 코인 같은 경우에는 어, 인위적으로 뭐 어떤 중앙에서 마, 뭐 마케팅을 한다거나 돈을 들여서, 그리고 뭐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막 돈 주고 시킨다거나 이런 활동이 전혀 없거든요. 주인이 없으니까.
네.
어떻게 보면 그 도지코인과 비슷한 성격이에요. 물론 도지코인은 어떤 목적성 없이 만들었지만 어, 도지코인도 어떤 커뮤니티의 힘으로, 예, 힘으로 커뮤니티 그 구성원들의 힘으로 돌아가는 코인인데 레이븐 코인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탈중앙화되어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밈으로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 마케팅이나 뭐 이 코인을 알리는 활동 같은 게 어, 거의 없었어요. 그래서 이 코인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아직까지도.
그렇군요. 저도 처음 알았어요.
예, 아직까지도 잘 몰라요.
비트로드님 덕분에. 네.
그런데 어, 막상 이거를 알게 되고 파보면, 예, 파보면 뭐 백서를 보고 그동안 어떻게 어, 발전해 왔는가를 보면 이 코인에 안 빠질 수가 없거든요.
진가를 알게 되는군요.
예, 안 빠질 수가 없어서 이제 좀 그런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라서 예, 오르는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 진가를 알리는데 저희 방송도 한몫하지 않았나 이렇게 자부심이 좀 들기도 하고요. 영탁코인 레이븐, 그 진가를 점점 사람들이 알아보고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레이븐 코인이 다른 코인들과 좀 다른 차별화점이 있을까요?
네, 뭐 말씀드렸듯이 뭐 탈중앙화되어 있고 뭐 아이씨오가 없었어요.
아이씨오가 없었죠.
아이씨오가 없었고 뭐 pre-mine이라고 하는데 레이븐 코인이 채굴 코인이거든요.
네.
그래서 채굴 이제 할 거야 라고 하기 전에 미리 캐놓고 하는 경우가 좀 있어요. <laughs> 채굴 코인은 그런 것도 없었고, 어, 프라이빗 세일도 없었고, 예, 그러니까, 어, 누구로부터도 그 코인을 팔지 않았다.
네. 어, 그렇군요.
팔지 않았다. 어, 그럼 에스이씨가 되게 좋아하겠죠.
<laughs> 에스이씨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알고 있어요.
<laughs> 예, S, 어, 에스이씨에서 뭐 걸고 넘어질 게 없는 코인이에요. 이거는 뭐 주인도 없고 누가 판매하지도 않았고 채굴 코인인데 노드는 또 엄청나게 골고루 전 세계적으로 분포가 돼 있어서 특정 국가의 코인이라고 하기도 애매해요.
네.
그래서 비트코인이나 사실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경우에는 그 중국 쪽에 좀 채굴자들이 많거든요.
네.
예, 그런, 그런 상황이고, 어, 그리고 목적성이 명확한 코인입니다.
맞습니다. 목적성이 뚜렷하군요.
예, 명확합니다. 우리는 그 에스티오, 에스티오 자산 발행 플랫폼이다.
어떤 걸까요?
예, 딱 이거만 목적으로 만들어진 코인이고 딱 이 분야만 집중해서 계속 하고 있어요.
네. 어, 증권형 토큰 발행에 최적화된 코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증권형 토큰 그 발행에 최적화된 플랫폼이다.
네.
뭐 여러 플랫폼들이 있잖아요. 뭐 이더리움도 있고 뭐 테조스도 있고 뭐 이오스도 있고 그런데 다 이게 범용 플랫폼이거든요.
네.
범용적으로 쓰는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공동적으로 쓰는 플랫폼인데 레이븐 코인은 딱 단일 목적으로 만들어진, 어, 목적이 명확한 그런 플랫폼이다.
네.
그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정말 에스이씨가 좋아할 수밖에 없고 목적성이 뚜렷한 이 레이븐 코인. 그럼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거는 그래서 지금 사도 되는지, 지금이 매수 타이밍인지 매도 타이밍인지 그게 가장 궁금하거든요. 그렇죠?
아, 네.
<laughs> 네. 지금 매매 타점을 잡아주시면요.
어, 어, 그걸 볼, 그걸, 예, 그걸 보려면 좀 차트를 봐야 되겠죠.
또 중장기인지도 네. 아, 차트를 한번 볼까요?
예.
네.
예. 저희가 뭐 차트를 보는 이유는, 예.
보는 이유는 뭔가요?
보는 이유는, 예, 뭘까요?
글쎄요.
<laughs>
지금 사도 되는지 궁금해서 저는 보거든요.
아, 예. 어차피 뭐 차트 본다고 답 나오는 건 아닙니다.
네.
예. 그런데, 어, 가격을, 가격 흐름을 가장 효율적으로 볼 수 있는 도구가 차트라서 보는 거예요. 예.
차트의 도움을 받는 거군요.
예, 차트가 그 도구일 뿐이다. 아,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도구니까 보는 거죠. 음.
네. 와.
지금 보시면은 저희가 음, 방, 방송에서 언제 얘기했었지?
장대 양봉이 나왔네요.
아마 제가 아 그렇죠.
저희 오 일 전이요. 네.
날짜상으로는 저희가 이월 팔일 방송에서도 한번 얘기를 했어요. 했을 거예요. 이월 십일일 예.
그때도 언급했었고요.
그때 그 테조스와 그 좀 비교를 하면서 얘기를 했었는데 예.
맞습니다. 일 대일 데스매치를 했었죠.
시간이 모, 모자라서 <laughs> 레이븐 좀 얘기하다 잘렸어요.
되게 아쉬워하셨잖아요.
아, 예, 그렇고 어, 그리고 제가 연휴 전에 어, 코인베이스에 상장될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한번 소개를 드렸었고요. 예. 그 뒤로 많이 올랐죠. 예, 많이 올랐고 제가 여기 선을 하나 그어놨어요. 영 점 영팔 달러. 예, 하나로 치면은 뭐 한 팔백오십 원, 아니 팔십오 원, 구십 원 선, 팔구십 원 선이 됩니다.
네. 영 점
여기가 전 고점이었어요. 이전에 가장 높았던 가격대.
전고점.
예, 그런데 지금 어제 그냥 뚫었죠. 거의 뭐 백 원까지, 예, 백 원까지 갔다가 거의 백 원까지 갔다가 지금은 팔십오 원 정도, 팔십오 원 정도 된 상황이고, 어제, 어제 하루에 너무 많이 올라서, 예.
전고점을 장대 양봉을 뽑았네요, 정말.
아, 예, 너무 많이 올라서, 어, 거의 한 절반 정도 오른 거에 한 절반 정도는 조정받았죠.
네. 시원하게 전고점 돌파했습니다.
근데 조정받고 나서 또 오르고 있는 상황.
네.
예, 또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 어, 여기가 아무래도 그 전고점 부근이니까 어느 정도 좀 왔다 갔다 하는 싸움은 있을 거예요.
조정이 조금 오겠네요.
싸움은 있을 거고, 여기를 만약에 저는 여기 넘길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영 점 영팔 넘길 것 같고, 여기를 넘긴다면은 제가 예전에 이더리움 그 얘기 시황 분석할 때 말씀드렸지만, 아, 천장도 없고 지붕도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넘긴다면요. 네. 아무것도 없죠, 위에.
예, 예. 네, 뭐 한 팔, 구십 원 넘기고 팔, 구십 원에서 뭐 안착하고 백 원대를 넘긴다면, 그 백 원은 또 단위가 바뀌잖아요.
네.
이게 뭐 삼십 원짜리가 칠십 원 되고 뭐 칠십 원짜리가 구십 원 되는 거는, 어, 십 원대에서 노는 건데, 백 원이 넘어가고 거기서 안착화돼, 안착되고 이제 거기서 또 올라간다라고 보면은 사람들이 뭐 누구나 뭐 이백 원, 삼백 원, 사백 원, 예, 예, 그런 것을 기대하겠죠.
기대하게 되죠. 네. <laughs>
예, 그렇게 보고요. 어, 저는 레이븐 코인을 여러분이 여러분 시드의 일정 부분 담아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 타이밍에서 일정 부분 매수해도 괜찮다. 앞으로의 미래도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사실 제가 어떤 언니가 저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라고 합니다. 일명 레이븐 적금이라고 하는데요. 적금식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건데 십이 개월에 매달 이십만 원씩 넣으면 이백사십만 원을 투자해서 사십삼 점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 방법도 되게 솔깃한 방법인데 대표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아주 좋은 방법.
아주 좋은 방법이요. 차곡차곡 모아가는 거죠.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정말 좋은 방법이고요. 예, 코인으로 큰 돈 버신 분들은 다 이렇게 버셨어요.
네. 아, 정말요?
예전부터 비트코인 뭐 오만 원, 십만 원치 꾸준히 사셨던 분들이 어, 돈을 많이 버셨죠.
한 번에 올인하는 게 아니라, 그쵸?
한 번에 아무래도 그 올인을 하면은 어, 저희가 뭐 적정 금액을 올인하는 건 괜찮은데 대부분 올인하시, 올인을 한다는 것 자체가 좀 무리해서 한다는 뜻이잖아요.
분할 매수. 맞습니다.
그게 좀 버티기가 힘들죠. 그래서 저희가 뭐 그 종신보험 다 뭐 십 년, 이십 년 넣잖아요.
네.
그죠? 어, 뭐 그런 것처럼, 어, 코인도 이렇게 적립식, 적립식 투자하는 게, 어, 가장, 예, 가장 좀 쉬우면서도, 어, 수익률도 평균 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안정적이고. 네. 적립식 투자 항상 강조하시는 것 같은데 레이븐 코인에서도 이 적금식으로 투자하는 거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제 레이븐 코인에 어떤 호재가 있을지도 궁금한데요. 앞으로의 호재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단기적으로 지금 예상되는 호재는 일단 얼마 전에 재단이 만들어졌고요.
네.
어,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재단이 없었어요.
네.
재단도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재단이 만들어져서 좀 더 레이븐 코인을, 어, 많이 알리는 그런 역할을 할 것 같고요.
네.
어, 제가 지-, 저희가 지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어, 코인베이스에, 어, 상장이 예상되는, 어, 가장 유력한 후보 중에 하나가 레이븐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고요.
착실히 준비하고 있다.
이 코인베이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서 가장 공신력 있는 암호화폐 거래소다.
맞습니다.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는 것 자체가 해당 코인은 해당 코인이 큰 가치를 인정받는 거고요. 코인베이스에 상장되면 미국 기관들이 다 들어올 수 있는 여건이 돼요. 그래서 너무 좋다. 어, 그게 단기 호재고요. 사실 그 좋은 코인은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네.
이렇게 좋은 코인은 예, 존재 자체가 호재입니다.
네.
예, 존재 자체가 호재고, 예, 이런, 이런 좋은 코인을 발견한 것 자체가 행운이고, 아, 이, 이 코인이 계속 쭉 유지, 유지되는 게, 예, 유지되는 것 자체가, 예, 그거 자체가 호재다.
존재 자체가 호재다. 쭉 갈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레이븐 코인도 그렇게 보고 계신 건가요?
아, 제가 특정 코인 참 언급하, 언급을 안, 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네. 자꾸 언급하는 거 안 좋아하시지만, 네.
제가 단톡방에서도 뭐, 뭐 제가 최대한 회피하고 있는데, 어, 레이븐 코인은, 어, 좋은 코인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제가 대답을 끌어냈네요.
아, 네.
<laughs> 뿌듯합니다. 단기적으로도 재단이 만들어졌다. 또 코인베이스 상장 이슈가 있고 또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도 그 가치가 굉장히 좋은 코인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저희 방송 시간이 삼십 분으로 짧지 않은 시간인데요.
네.
네, 저희 오픈 채팅방에서 더 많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아, 저희 그 단톡방에서 연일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어요.
노란톡, 네. 정말 연휴에도 정말 뜨거운 토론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노란톡 오픈 채팅방 검색창에 비트로드 검색하시면요. 저 코인 여왕도 들어있고요. <laughs> 들어가 있고요. <laughs> 들어있고요.
들어있고. <laughs> 네.
또 비트로드님께서도 열띤 토론 네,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네.
네, 들어오셔서 많은 얘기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서 저희 반부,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셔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오겠습니다. 여러분 성투하세요.